네, 안녕하세요. 빅토리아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그래플링 훅을 활용해서 스피드 glitch라는 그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일단은 이 컨텐츠를 진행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것은 compound 석궁, 에스엠지, grappling hook, potion, 의료 키트 이렇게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석궁에서 그냥 석궁을 들면은 일반 볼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장전키 R키를 두 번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이 바뀌면서 충격 볼트로 바꿔지는데 이 상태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무기에 그래플링 훅 갈고리가 달려졌는데 이 상태로 캐릭터가 무슨 자력이 달린 것처럼 계속 끌려다닙니다. 대신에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근접 무기로 움직이면은 갈 수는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체력이 없으니까 아무 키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키트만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지금 밑으로 내려왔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사용해 볼게요. 쉴드는 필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에스엠지나 compound 석궁 이걸 들고만 있어도 지가 알아서 어디론가 가요. 제가 지금 아무 키도 누르지 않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냥.
지 멋대로 가요. 지 멋대로. 공격은 될걸요? 공격은 되네요. 에스엠지로 그냥 에스엠지나 컴파운드 석궁이나 무기를 들고 줌을 하면은 지 멋대로 가는데, 그냥 저처럼 일반 무기를 든 상태에서 우클릭하면은 안 갑니다. 안 가요. 아무리 이렇게 줌을 해도 안 갑니다. 어, 이제 됐네요. 좀비로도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게임 패드가 아닌 키보드 마우스로 했는데도 됐네요. 근데 이거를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석궁, 여기 컴파운드 석궁에 충격 볼트라고 있을 겁니다. 이 충격 볼트로 푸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으시면 돼요. 근데 왜 됐지? 또 됐네. 갈고리만 걸어졌는데 이거는 실패. 이거를 영 점 삼 초 안에 모든 걸 다 해요. 이번에는 게임 패드 됐네요. 됐네요 하자마자 죽었네.